행사, 이거 다 노블레스 말라드입니다. 병든 사회 후진국의 특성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고위층 인사청문회를 보면서 국민들은 희망을 걸까요? 절망을 합니까? 그 사람이 오십 년, 육십 년 살아왔던 궤적을 보면서 저렇게 많이 배운 사람이, 저렇게 좋은 자리에 있던 사람이 왜 저런 짓을 했을까? 왜 삶을 저렇게 지저분하게 살았을까? 과연 장관할 수 있겠느냐? 우리는 그런 생각들을 하게 됩니다. 지도층으로서의 갖춰야 할 도덕성을 갖추지 못하면서 많은 국민들에게 실망을 주고 있습니다. 십사 세기 영국과 프랑스의 백년 전쟁이 있었습니다. 프랑스의 북부 항구도시인 칼레라고 하는 곳에 영국군이 집중 공격을 해서 결국은 프랑스의 패색이 짙어졌습니다. 당시 영국왕 에드워드 삼 세가 사절, 항복 사절단으로 찾아온 사람들에게 항복 조건을 내걸었습니다. 시민 여섯 명만 처형하겠다. 나머지는 다 처형하지 않겠다. 여섯 명이 대신 죽음으로써 전쟁을 책임지는 것으로서 종전이 되는 겁니다. 그 여섯 명의 사람들이 목에 밧줄을 걸고 단두대로 나오라. 에드워드 삼 세가 그렇게 명령을 했습니다. 항복의 조건입니다. 다음날 아침 온 시민들이 지켜보는 가운데 처형을 자처한 여섯 명이 나타났습니다. 그 지역의 가장 부호로 살았던 생피에르, 칼레 시장, 법관, 상류층 귀족 여섯 명이 얼굴에 두건을 쓰고 속옷 차림으로 밧줄을 목에 걸고 스스로 단두대 앞으로 나왔습니다. 에드워드 삼 세 왕비인 아내가 그 왕에게 처형을 간곡하게 만류했습니다. 아이를 임신하고 있었는데 임신한 아기에게 불행이 닥칠 수 있다. 사람을 죽이지 말라. 왕이 고심한 끝에 이 여섯 명을 방면을 허가하게 됐습니다. 칼레 시민을 대신해서 처형을 자처했던 이들은 이후에 칼레의 영웅이 됐습니다. 여기에서 유래된 단어가 노블레스 오블리주, 지도층은 책임을 갖는다. 지도층은 도덕성을 갖는다. 지도자는, 지도자는 솔선수범한다는 노블레스 오블리주가 나왔다고 합니다. 세월이 많이 가서 유명한 조각가인 로댕에게 칼레 시민들이 칼레 의회에서 여섯 명의 시민상을 조각해달라고 부탁을 했습니다. 한 화면을 보실까요? 이렇게 여섯 명의 시민이 각각의 모습을 가지고 단두대로 나왔던 그 모습을 저렇게 조각을 했습니다. 사람은 명예만큼, 높은 자리에 있는 것만큼, 가진 만큼, 배운 것만큼 지도층은 솔선수범을 해야 됩니다. 여러분 앞으로 교회 가서 다 목사가 되고 장로가 되고 일꾼이 될 사람들, 여러분이 지금부터 높은 도덕성, 높은 책임감을 훈련하며 갖기를 바랍니다. 육이오 전쟁이 일어난 지 칠십사 주년이 지났습니다. 우리 한국 전쟁 때 미국 대통령 당선자인 아이젠하워의 아들 존 중위와 미 팔군 사령관 워커 장군의 아들도 한국전에 참전했습니다. 육이오 전쟁에 당시 미국의 스타 별들의 자녀들 백사십이 명이 한국전에 참전해서 많은 사람이 죽거나 부상을 당했습니다. 여러분, 세강의, 세계 최강의 부대인 미국의 스템, 스타입니다. 그야말로 별입니다. 얼마든지 전쟁이 없는 미국의 본토나 유럽에 자기 자녀를 배치할 수 있는 능력이 있었지만 그들은 자기 자녀를 빼돌리지 않고 한국 전쟁에 자유민주주의를 수호하기 위해서 참전했습니다. 이것이 미국을 오늘의 세계 최강의 나라로 만든 정신이고 명문 가문과 명문 국가를 만든 정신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본문 여호수아 십구 장은 매우 감동적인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본문은 이스라엘 열두 지파의 땅을 분배를 마무리하는 내용입니다. 모세의 후계자로 가나안 땅, 약속의 땅을 정복, 정착하는데 여호수아는 가히 독보적인 존재로 갈렙과 함께 최고령 지도자요 최고의 영도자였습니다. 이미 그가 속한 에브라임 지파는 십육 장에 보면 분배를 다 마쳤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여호수아가 살아가야 할 땅, 그의 자손들, 직계 자손들이 여생을 보내야 할 거주지를 선택하는 내용이 나옵니다. 여호수아가 어떤 땅을 선택했을까요? 요단강이 흐르고 농사하고 목축하기 좋은 땅, 계란 노린자와 같은 땅을 가져간다 한들 누구 한다 토달 사람이 없었습니다. 그는 최고의 지도자였습니다. 출애굽한 사람 중에는 갈렙과 여호수아 두 사람만이 가나안 땅에 왔, 왔습니다. 그럴 명문도 힘도 능력도 권력도 갖고 있었습니다. 편안한 노후를 보낼 자격을 갖춘 사람입니다. 이때 여호수아는 메마른 산지를 요구합니다. 오늘 본문 사십구 절 오십 절을 한번 읽어보실까요? 사십구 절 오십 절 시작. 이스라엘 자손이 그들의 경계를 따라서 기업의 땅 나누기를 마치고 자기들 중에서 눈의 아들 여호수아에게 기업을 주었으니 곧 여호와의 명령대로 여호수아가 요구한 성읍 에브라임 산지 딤낫세라를 주매 여호수아가 그 성읍을 건설하고 거기 거주하였더라.
산지를 요구했다는 거예요. 산지는 히브리어로 하르라고 하는 것인데 언덕산이라, 언덕산. 이상근 목사님은 이 본문을 주석하기를 메마른 산지로 그의 청렴한 인격을 보여준다라고 주석했습니다. 메마른 산지, 좋은 땅이 아니고 메마른 산지. 여호수아와 갈렙은 다 출애굽 세대입니다. 단 두 사람만이 가나안에 입성했습니다. 얼마든지 기득권과 특권을 요구할 수 있는 위치에 있었습니다. 그러나 두 사람 모두가 다 개척정신, 헝그리 정신, 도전정신, 이 산지를 내게 주소서. 지금 우리말로 표현하면 노블레스 오블리주를 실천했습니다. 여러분, 사람들이 제비 뽑아 땅을 분배받았습니다. 성지를 가보신 분들은 아지만 산에 나무 하나 없이 다 박토입니다. 다 돌밖에 없어요. 그 분배받은 사람들이 불만이 얼마나 많았겠습니까? 왜 우리에게 이런 땅을 줬냐? 여기서 무슨 농사를 해먹냐? 이런 불만이 가득할 때 여호수아가 선택한 게 뭡니까? 그보다 더 험한 땅, 험지를 선택했습니다. 이렇게 됨으로써 모든 불만은 다 사라졌습니다. 어떤 사람도 불만을 얘기할 수 없을 정도로 그는 더 험한 산을, 험한 산지를 갔습니다. 얼마나 멋있는 사람입니까? 닮고 싶지 않으세요? 안 닮고 싶는겨? 다시 물어보겠습니다. 닮고 싶지 않으세요? 좀 우리 그렇게 살면 얼마나 사람이 여유 있고 얼마나 대범하고 대인이 되겠습니까? 우리가 잘 먹고 잘 사는 게 enjoy하는 것이 우리 인생의 목적입니까? 그러려면 뭐라고 예수 믿어요? 그럼 말로만 여호수아가 사람들 보는 앞에 체면 차리려고 나한테 산지를 달라, 딤낫세라를 달라고 했을까요? 여호수아 이십사 장에는 그의 죽음이 이렇게 기록됐습니다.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 일 후에 여호와의 종 눈의 아들 여호수아가 백십 세의 죽음에 그들이 그를 그의 기업의 경내 딤낫세라에 장사했으니 딤낫세라는 에브라임 산지 가스산 북쪽이었더라. 그는 자기 말 그대로 실천했어. 남향 따뜻한 곳이 아니고 저 북쪽 에브라임 지파가 속한 가스산 북쪽의 딤낫세라에 장사되었다고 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가르침의 핵심은 산상보훈입니다. 산상보훈의 주제는 천국 시민의 삶입니다. 예수님의 제자로서의 삶을 촉구하는 겁니다.
이전의 삶이 아니라 예수 믿고 난 이후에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 이걸 교훈한 것입니다. 여러분이 들어서 알겠지만 산상보훈, 마태복음이라고 하는 것은 이 링, 반지에 속한다고 하면 산상보훈은 다이아몬드에 속하는 부분입니다. 예수 안 믿는 사람도 이 부분을 암송할 정도로 아주 중요한 예수님의 핵심 교훈이 들어있습니다. 그 내용이 뭐지요? 마음이 가난한 사람이 복이 있다. 마음이 청결한 사람이 복이 있다. 너가 빛이 되고 소금이 되어라. 오리를 가자 하는 사람이 있거든 기꺼이 십리를 가져와라. 너희 보물을 하늘에 쌓아두어라. 얼마나 우리가 그 말씀을 뼛속에 간직하고 그 말씀대로 살아보려고 힘쓰고 있습니까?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먼저 하나님 나라와 의를 구하라. 그 모든 것은 내가 책임을 진다. 세상에 이런 보장된 말씀이 어디에 있습니까? 예수님은 그 말씀을 교훈으로 주는 것이 아니고 예수를 따르는 사람의 삶의 변화를 촉구하는 말씀입니다. 그대로 한번 살아보아라. 그렇게 말씀하는 거 아닙니까? 예수님 이렇게 말했습니다. 나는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요 도리어 섬기고 많은 사람의 속죄물로 주기 위해서 왔다고 했습니다. 섬기러 왔다고 했습니다. 예수님의 삶 어느 토막이든지 어느 장면인지 여러분 보십시오. 예수님의 삶 자체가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아드님이심이지만 모든 영광을 버리고 이 땅에 오셔서 가장 낮은 자로서 약한 자, 어려운 사람, 가난한 사람, 문둥병자를 친히 찾아가서 노블레스 오블리주를 실천하셨습니다. 잠언 이십이 장 일 절은 이렇게 기록했습니다. 많은 재물보다 명예를 택할 것이요 은이나 금보다 은총을 더욱 택할지니라. 많은 재물보다 명예를 선택하라. 우리 목회자의 삶이라고 하는 것은 명예를 위해 살아가는 겁니다. 돈을 위해 살아가는 게 아니에요. 제가 이게 만자간 여러분들 얘기하자면 제가 뭐 마지막 목회를 하고 은퇴했던 부산의 교회, 제가 당회원들 다 모아놓고 은퇴비 가지고 싸우지 마라. 나 얼마 줄 건지 싸우지 마라. 안 줘도 thank you, 주면 더 thank you. 왜 그것 가지고 목사를 추적게 하냐? 왜 그것 가지고 목사를 추적게 하냐? 난 안 줘도 thank you 하고 내가 부산에 살지 않고 난 다른 데로 갈 거다. 내 이 교회 금방 얼쩡도 하지 않을 거다.
왜 목회를 잘하고 마무리를 못해왔어? 교회 안에 시험이 들게 합니까? 여러분, 좀 굳은 결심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주의 종답게 목사답게 앞으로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미국 청교도 시대에는 온 미국인의 삶의 우선순위, 삶의 원칙이 뭐였느냐? 여러분, 신앙의 자유를 찾아서 메이플라워를 타고 영국에서 네덜란드에서 사람들이 신대륙인 미국에 가서 미국을 건설했던 아버지입니다. 미국을 세웠던 건국의 아버지들이 세웠던 청교도 백 년 이상 지속했던 삶의 원칙이 하나입니다. 삶의 원칙이 세 가지입니다. 쓰리 티라고 말합니다. 한번 화면을 통해 볼까요? 첫 번째 T가 타임입니다. 우리의 주어진 시간 안에서 한 주의 첫날을 하나님 앞에 드린다. 모든 관공서뿐 아니라 모든 사업장을 close하고 하나님 앞에 예배드린다. 이게 첫 번째입니다. 두 번째 T는 tithe. 물질 중에서도 특별히 십일조를 얘기합니다. 내가 얻은 모든 수입의 십일조는 주님의 나라를 위해 드린다. 주님 나라를 위해 드린다. 세 번째 T는 탤런트. 내게 주신 은사와 재능을 가지고 이웃을 위해 봉사한다. 이 세 가지가 미국을 세계 최고의 나라로 만든 겁니다. 삶의 이런 원칙, 이게 중요한 거 아닙니까? 여러분, 왜 배웁니까? 왜 가져야 합니까? 정신과 철학이 없는 빈곤한 삶을 살아서 되겠습니까? 우리가 우리의 개인의 우수함과 탁월함을 가지고 이웃을 도와주고 약자와 동행하는 것, 하나님 기뻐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제가요, 교단 부총회장으로 있을 때 스코틀랜드 총회에 초청을 받아 갔습니다. 스코틀랜드 총회는 대단합니다. 제가 경험했던 여러 총회 중에 최고가 스코틀랜드 총회. 그리고 여러 사람들이 스코틀랜드 총회를 가보라 가보라는 얘기를 많이 들었는데 정말 가서 큰 감동을 받았습니다. 총회를 위한, 어셈블리를 위한 장소를 따로 구별해서 지었습니다. 아주 회의 장소를 잘 지어놓고 예배와 회의를 했습니다. 이 개회를 하면서 영국 여왕 엘리자베스 여왕의 명을 받은 스코틀랜드 최고의 귀족들이 다 일렬로 서가지고 입장을 했습니다. 목사 장로만 모여서 이 총회하는 게 아니에요. 스코틀랜드의 아주 아주 잔치예요. 스코틀랜드 최고의 귀족들, 남작, 백작, 공작들, 그 여자들 모자 있잖아요. 이따만한 거 써가지고 깃털이 쭉쭉 달리는 거.
그거 이런 모자 옆에 받칠까 겁이 나는데 이런 거 쓰고 막 쫙 줄지어가지고 남자들도 막 옷도 희한한 옷을 입고 그 시종장이 이만한 금지파이 같은 탁 짚고 와서 안내해서 다 도와서 회의장에 이 층에 다 순서대로 딱딱딱 청에 앉아요. 그리고 목사 장로들이 다 앉아요. 야, 너무나 엄숙하고 너무나 너무나 나는 신비로운 걸 느꼈어요. 여러분, 우리 총회하고 노회하면 시장이 옵니까? 뭐 누가 군수 하나 옵니까? 우리끼리 모여가면 떠들어 제낀다 아닙니까? 너무나 내가 놀라웠어요. 사회와 함께하는 거예요. 국가와 함께하는 게 교회인 거예요. 울타리 쳐놓고 우리끼리 잘났다 이게 아니고, 사치기 사치기 사빠뽀 하는 게 아니고, 우리끼리 잘나면 뭔 소용이 있어요? 사회에 영향을 줄 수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사회 영향을. 그리고 이제 이 얘기를 하려고 하는 거예요. 삼 일 동안 총회를 마치고 하루가 시간이 있어서 에딘버러 시내를 관광을 했어요. 했는데 언덕에, 에딘버러 시내가 보이는 좀 높은 언덕에 넬슨 동상이 높게 서 있었습니다. 영국 런던에 가면 트라팔가 광장이라는 그 넓은 광장에 넬슨 동상이 엄청나게 크게 있습니다. 넬슨 제독의, 나라를 구했던 제독의 동상이 있습니다. 애꾸는 넬슨. 그 사람 동상이 똑같이 에딘버러에 있었습니다. 그럼 나는 생각할 때, 아, 이분이 에딘버러 출신인가? 그렇게 해서 가이드에게 물어보니 아니라는 거야. 그래서 거기에 가서 그 동상 올라간 주단, 단에다가 써나는 글귀가 저를 감동했습니다. 그는 이렇게 써 있었습니다. 에딘버러 시민이 여기에 넬슨 동상을 세우는 까닭은 그의 죽음을 애도하기 위함도 아니요 그의 영광을 기리기 위함도 아니다. 국가가 의무를 요구할 때 죽음으로써 그 임무를 다한 삶을 우리의 자식들에게 가르치기 위하여 세운다. 너무나 감동이었습니다. 그의 죽음을 애도하기 위함도 아니에요. 그의 영광을 기리기 위함도 아니에요. 국가가 의무를 요구할 때 목숨을 바쳐서 나라를 지켰던 이 정신을 본받고 우리의 자녀가 본받기를 원한다. 그래서 세워놓은 거예요. 이게 선진국입니다. 이게 기독교 정신이에요. 여러분, 저는 항상 교회가 있는 한 신학교는 있어야 된다는 것이 저의 주관입니다. 그래서 제가 쓴 책에도 신학대학을 통폐합하는 것 저는 개인적으로 반대입니다. 만약에 신학교가 그 지역에 통폐합돼 없어졌다. 그럼 주일학교부터 다 죽습니다. 교육전사 하나도 없습니다.
교회가 있는 한 그 지역에 신학교는 있어야 된다. 그 지역에 있는 신학교를 어떻게 살릴 것인가, 그 지역에 있는 사람이 고민하고 그 지역에서 이사를 보내야 되지, 그 지역과 관계없는 택도 없는 사람들이 와서 이사하고 있는, 나는 그걸 싫어합니다. 그 지역에 있는 사람이 책임감을 가지고 와서 이사를 하면서 학교를 살려내야 됩니다. 충분히 살릴 수 있습니다. 우리 일곱 개 신학대학이 우리 교단에 있어요. 전국에 있어요. 쉽게 말해서 대구의 영남신학대학은 대구 경북에 있는 노회들만 붙으면 영남신학에 살 수 있어요. 부산장신, 부울경 도우면 부산장신 살 수 있어요. 그 지역만 마음을 가지면 신학대학이 충분히 살 수 있어요. 그리고 통폐합을 하는 순간 그 한 지역은 교역자들이 다 이제 주일학교부터 점점 소멸돼 버린 거예요. 신학교가 있는 한 교회는 존재해야 됩니다. 제가 이제 은퇴를 하고 학교에 이제 모아서 학생들 강의도 하고 기도하고 하는 가운데 빅토리아 여왕이 이런 말을 했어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선물이 두 가지다 그랬어요. 하나는 예수님이고 또 하나는 성경책이라고 했습니다. 예수님과 하나님을 하나님이 우리에게 선물로 주었습니다. 이런 얘기를 했어요. 우리에게 가치 있고 꼭 필요한 것을 그분이 말했어요. 선물로 주었어요. 영신의 하나님께서 선물을 준비해 놓았습니다. 느닷없이 어느 날 영신의 평화 발레오 이 김상태 회장님이 산타처럼 오신 것입니다. 산타처럼. 산타가 왜 오죠? 선물 주려고 오는 것입니다. 산타처럼 온 것입니다. 학교가 다시 전환기를 맞이할 수 있는 선물을 가지고 온 것입니다. 이건 꼭 필요하고 값진 것이에요. 아무나 할 수 없는 선물이에요. 여러분, 신학대에 많은 건물이 있지만 이 건물 중에 센터가 어디예요? 여기가 가장 센터예요. 강의실은 우리가 다 안 가볼 수 있지만 여기는 모든 학생들이 이곳을 반드시 지나가게 돼 있어요. 여기서 예배드리고 우리 꿈을 키우고 여기서 하나님 찬양하는 곳이에요. 참 저는 총장님으로부터 이 얘기를 듣고 참 어메이징이다. 어메이징이다. 그레이트 기프트. 정말 하나님이 우리에게 큰 선물을 학교에 주신 것이다. 그런 생각이 들어요. 이런 노블레스 오블리주를 실천해 주신 우리 회장님과 그 가족들, 그 기업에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앞으로 이제 이 건물이 허물어지고 새로운 예배당이 세워질 것을 꿈꾸면서 우리 모든 삶의 현장에 나가서 주님의 정신인 노블레스 오블리주를 실천하고 높은 도덕성을 가지고 사회적인 책임감을 가지고 살아가시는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